미쯔비시 패턴미싱 라벨 작업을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테스팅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 CC핀을 꽂은 상태입니다. 이게 누름판 그거를 이제 제작을 해야 되는데, 저는 이제 제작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원리를 보여드리는 겁니다. 스피드는 저속으로 하겠습니다. 지금 틀을 만들지 않아 삐딱하게 나왔지만 이 재봉의 원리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. 지금 틀을 만들지 않아서 윗원단이 고정이 되지 않아서 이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. 위에 눌러주는 누름판을 아크릴로 사용하여서 이 원단을 고정한다면 아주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땀수는 2mm 땀수에 바늘은 14호이며 실은 40수 이하입니다. 중고속으로 다시 또 테스팅을 해보겠습니다.
스피드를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. 앞뒤 바느질 모양 깔끔하게 마무리되었으며.